어두운 스튜디오 조명이 서서히 밝아지면 카메라 앞에는 한 장의 오래된 인터넷 캡처 화면이 떠오른다. 2021년 2월 어느 새벽, 익명 커뮤니티에 올라온 기억 속 빗물이라는 제목의 고발 글. 단 한 페이지 분량이던 그 글은 칼끝 같은 단어 몇 줄로 대한민국 여자배구 판을 단숨에 얼어붙게 했다. 폭언, 폭행, 칼 위협 그리고 덧붙여진 두 글자 쌍둥이. 누군가는 그 순간을 이렇게 회상한다. 달리는 KTX가 정지 버튼을 누른 느낌이었어요. 2020 도쿄올림픽 4강 신화의 주역, 배구 요정으로 불리던 이재영, 이다영 자매는 단 하룻밤 사이에 국가적 보물에서 사회적 유령으로 추락했다. 방송국 앵커는 배구판 미투라는 세 글자를 헤드라인에 걸었고 포털 실검은 보랏빛 유니폼 대신 새까만 분노로 덮였다. 법정 판결은커녕 경찰 수사 결과도 나오기 전 팬들은 영구 퇴출이라는 온라인 재판을 이미 끝내놓았다. 흥국생명 구단은 여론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했다. 사과문을 올리기도 전에 스폰서 계약 해지 통보가 날아왔고 KOVO는 규정조차 재정비하지 못한 채 이미지 실추 조항을 근거로 사실상의 직권 정지를 내렸다. 두 선수는 변명의 마이크를 잡기도 전에 코트에서 밀려났다. 그때 누군가는 말했다. 표적은 선수였지만 총구는 시스템 허점과 집단 분노를 동시에 겨누고 있었다. 이후 이야기는 잘 알려져 있다. 비난의 회오리를 피해 자매는 비자 서류를 끌어안고 유럽으로 떠났다. 이다영은 그리스 퍽에서, 루마니아 디지털 바카우에서, 미국 실업리그와 프랑스 디존까지 낯선 코트를 전전했다. 이재영은 무릎 통증을 달고 그리스 올림피아코스에서 득점 1위를 찍었지만 2024년 결국 내 다리도 마음도 더는 버틸 수 없다며 은퇴를 선언했다. 한국이 지운 두 이름을 유럽은 천천히 다시 써 내려갔다. 그리스 공영방송 해설자는 아시아 세터 교과서라는 찬사를 이다영에게 건넸고 터키 스포츠 매체는 왼손 스파이크의 시속 92km 최정상급 회전력이라며 이재영의 하이라이트를 분석했다. 그러나 반사광은커녕 국내 언론은 그들을 해외 도피 범죄자쯤으로 다뤘다. 그러는 사이 한국 여자배구 대표팀 랭킹은 가파르게 미끄러졌다. 김연경 은퇴가 겹친 공격력 공백, 세터 구심점 부재, 레프트 라인의 득점 효율 하락. 2022 AVC컵 6위, 2023 VNL 전패, 2024 아시안게임 8강 탈락.
중계석 해설위원은 라디오 마이크를 낮추고 속삭였다. 지금 필요한 건 볼 배급을 읽고 전체 살림을 꾸릴 세터와 디그에서 공격까지 전환할 레프트인데 이름을 꺼내기엔 분위기가 겁난다. 그 무렵 여론의 톤은 묘하게 흔들리기 시작했다. 처음엔 추방이 정의였다면 3년이 지나자 영구 추방이 과연 정의인가라는 질문이 수면 위로 올랐다. 유럽 축구연맹이 18세 이전 가해 사건에 대해 교육 프로그램, 사회봉사, 피해자 조정 절차를 조건으로 2차 기회를 주는 사례, 미국 은케아가 회복적 사법라는 이름으로 가해 학생에게 강제 프로그램을 부여한 뒤 복귀를 허용하는 제도를 소개하는 기사도 등장했다. 국제스포츠 인권단체는 미성년 시절 가해와 성인 선수 자격 박탈은 별개의 논의라며 가이드라인을 냈고, 학계에서도 무기한 추방은 또 다른 폭력이라는 논문이 속속 발표됐다. 그러나 한국 사회에서 가장 뜨거운 변수는 사과의 진정성이었다. 자매 측 사과문이 법률 대리인이 쓴 듯 차갑다는 평가, 피해자와의 합의가 100% 완료되지 않았다는 의혹이 여전히 불씨로 남았기 때문이다. 완벽한 사과라는 정답지는 없다. 피해자가 느끼는 진정성은 숫자로 환산 불가하고 대중이 요구하는 반성 기준 역시 들쑥날쑥하다. 그래서 제안된 것이 3자 조정위원회 조건부 복귀 프로그램이다. 피해자, 가해자, 중재인이 비공개 만남을 가동하고 합의 과정을 투명하게 기록해 국회 체육회, 인권단체가 사후 검증하는 모델. 만약 피해자가 끝내 용서하지 않는다면 그때는 제도적 추방이 가능하다는 아니다. 핵심은 기회 자체는 열어두자는 것이다. 그렇게라도 대표팀 공백을 메울 카드가 필요하다는 현실론도 버티고 있다. 세터 이다영은 유럽 스포츠 데이터 업체 데이터볼이 집계한 2024 시즌 세트당 샷퀸 1위, 이재영은 2023 시즌 그리스 득점왕으로 플옵 진출의 키를 쥐었다. 둘 다 180cm 미만 단신임에도 시속 90km 이상 회전 스파이크를 구사하고 속공 타이밍을 읽는 센스는 이미 해외 프로에서 교보재가 됐다. 대표팀은 내년 파리올림픽 최종 예선과 2026번을 리빌딩을 동시에 준비해야 한다. 19세 이하 유망주는 성장 시간이 부족하고 베테랑 자원은 체력 저하로 풀타임 로테이션이 불안하다. 그렇다고 세대교체만 외치다 롤러코스터를 타면 흥행, 스폰서, 경기력 모두 흔들린다. 그때마다 팬카페에는 그들이 있었더라면 이라는 가정법이 빗발친다. 한 스포츠 칼럼니스트는 죄와 처벌, 그리고 재사회화를 같은 스케줄러에서 고민할 때라며 이렇게 적었다. 끔찍한 과거는 지워지지 않지만 공백이 영원하면 시스템은 자가 면역 질환에 빠진다. 반대 여론도 벽처럼 두텁다. 피해자가 원치 않는다.
국가대표는 롤모델이어야 한다. 누군가 댓글을 남긴다. 용서는 피해자가 할 일이지 팬덤이나 협회가 대리 처분할 문제가 아니다. 맞다. 그래서 조건부 복고론은 선 피해자 의사 존중, 후 사회적 검증이라는 2단 안전핀을 설치하자고 제안한다. 첫째, 피해자가 요청하면 비공개 합의 테이블을 국가공인조정기구가 세팅한다. 둘째, 자매는 폭력 예방 교육 영상, 소년원 코치 봉사, 학교 체육 인권 강의를 최소 1년 의무 이수한다. 셋째, 대표팀 합류는 한시적 자격 1년 으로 경기력, 태도, 팀 케미를 과학 데이터로 전수조사해 연장 여부를 결정한다. 넷째, 모든 과정은 감독기관, 언론, 팬 커뮤니티에 공개 보고서를 배포한다. 면죄부가 아니라 장기 계약보다 까다로운 책임 연장 모델인 셈이다. 문제는 그래도 데려오면 안 된다는 감정적 거부감이다. 국가대표 유니폼에 성직자의 고결함을 요구한다는 주장. 그러나 스포츠 사회학자들은 냉정히 지적한다. 대표팀은 공공재이자 흥행 콘텐츠다. 윤리 기준을 계속 높이면 결국 재능 있는 선수를 청소년기부터 관리, 감독, 교육할 시스템 투자로 귀결돼야 한다. 그렇지 않고 추방만 반복하면 엘리트 스포츠는 인재 유출, 대중 스포츠는 흥행 침체라는 이중 위기에 빠진다. 또 하나, 용서는 가해자를 위해서만 존재하지 않는다. 공동체가 복수의 영속성에 갇히지 않기 위한 안전장치이기도 하다. 만약 안전핀 없는 분노가 표류하면 내일의 돌팔매는 누구를 향할지 알 수 없다. 지금 이다영은 북미 아케이드 리그에서 세트당 11.3개의 퀵공을 성공시키며 다이아몬드 세터 칭호를 받았고, 이재영은 은퇴 후 그리스 친구들을 돕는 트레이너로서 희생을 아는 언니라 불린다. 한국 복권은 공식 절차조차 시작되지 않았지만 팬 커뮤니티는 이미 시뮬레이션 라인업을 짜고 있다. 이다영, 정호영 세트플레이로 중앙을 열고 레프트엔 표승주와 이재영을 번갈아 돌린다. 숫자 노름 같지만 그 바탕에는 우리가 다시 한번 세계 4강을 꿈꿀 수 있을까라는 집단 열망이 깔려있다. 선택의 시간이 다가온다. 기회를 열자는 목소리는 종종 무책임한 용서 모드로 공격받고, 완전 추방을 고수하자는 목소리는 정당한 분노 뒤에 숨어있는 영구복수로 해석되기도 한다. 어느 쪽이든 전례를 남긴다. 한 번의 폭력을 용서 없이 찍어 누르는 사회가 될 것인가, 아니면 엄정한 절차 속에서 회복 공간을 열어두는 사회가 될 것인가. 배구 코트는 거울이다. 우리가 던진 돌과 내민 손이 고스란히 반사된다. 두 선수의 운명은 곧 우리의 성숙도를 테스트할 리트머스가 될 것이다. 돌을 던질 것인가, 손을 내밀 것인가.
답은 아직 공중에 떠 있다. 그러나 용서는 완벽함의 보상이 아니라 불완전함을 끌어안고 앞으로 나아갈 용기라는 사실만큼은 분명하다. 이번 논란이 스포츠를 넘어 우리 사회의 회복력과 관용을 가늠하는 시험지가 되기를, 그래서 다음 세대가 실수와 성장 사이에서 더 나은 길을 찾을 힌트를 얻게 되기를, 그 길 위에서 배구공 대신 희망이 튀어오르기를 우리는 조용히 기대해본다.